양평 홍보처럼 알찬 경기도
경쟁할 기호 6번 강용석.
찍어줄 거야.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산입니다. 여러분들 이 마이크 주파수 좀 바꿨어요. 이제 지직거리지가 않죠. 맞죠? 자, 딴 게 아니라 오늘 김어준 방송 보시면요, 벌써 1,000만 원 넘었어요. 아침에 방송하는 저 김어준, 처음에 방송했을 때 3천만 원, 그 다음날 2,400만 원, 오늘 1,000만 원 넘었습니다. 지금 방송 중에 있거든요. 그런데 김어준이가 와서 이 보수 우파 진영뿐만 아니라 좌파 진영까지, 아니 유튜브의 정시판을 다 가져가고 있어요. 김어준 새로운 강자죠. 예. 자, 새로운 강자인데 저게 더불어민주당, 즉 민주주의를 생각하는 저 사람들이 지금 와서 이재명 만세 이런 분류들에 있으신 분들이 김어준 방송에다 확 밀어주고 있다고. 그게 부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강용석이가. 돈에는 좌우가 없잖아요. 돈은 믿을 수 있잖아요. 사람은 못 믿어도. 지금 이 순간에요, 가장 배 아파할 사람이 누구냐 했을 때 첫 번째가 김세의고 두 번째는 강용석이에요. 예. <laughs> 김세의가 보수 우파 진영에서 가세연의 1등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수익 창출 금지당했죠. 한 1년 있으면 김어준한테 총 슈퍼챗 수익이 따라잡힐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따라잡힙니다. 따라잡힌다고. 그럼 김어준이가 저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방송 진행에 있어서 이 알고리즘이거든요. 자, 오늘 이해찬 나왔어요. 이해찬한테 30초 남았으니까 이번 총선에 대해서 간략하게 30초 동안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고 30초 끝나니까 이해찬 버리지 않습니까? 예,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들, 강용석 방송과 김어준 방송의 가장 큰 거는요, 외연 확장이 있냐 없냐, 이게 핵심인데, 강용석 거는, 야, 강용석이 김어준처럼 하려면요, 강용석이 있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에 있는 국회의원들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한 1분 동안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국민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그거 해주겠냐? 강용석 이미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강용석은 누구 데리고 와가지고 김어준처럼 방송을 못하는 거야. 그럼 오로지 뭐 하냐? 목회의, 강용석, 김영호 이 세 명이 차지해서 딱 가로 세로만 잡아먹고 우린 앞으로 가겠다, 그 정도거든. 그러니 외연 확장 면에서는 기존에 있었던 구독자들에 대한 쟁탈전이지 앞으로의 더 미래 세대에 대한 그 사람들이 다가오는 거, 그건 없다는 거예요. 왜? 새롭게 유입되는 사람들이 없어. 근데 김어준은 정치인들이 계속 돌잖아. 정치인들이 바뀌면은 그 바뀐 정치인도 돌아오기 때문에 민주당의 대표적인 방송국이 되겠죠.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에요. 방송이 더 커지면 커지면은 정당에서 일어나는 일들은요, 한번 김어준이가 언급해주고 책임은 정당 그 사람들이 하는 거고, 방송은 방송에서 끝내버리니까 다음 방송을 찾을 수 있는 거야. 즉 소송전에서 김어준이가 겪어야 되는 여러 가지 사장들 있죠. 재판적인 거, 그런 건 없다는 거죠. 그것도 큰 차이점이 뭐냐, 강용석은 본인이 직접 고소고발도 하지만은 선거기간 때 고소고발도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 강용석 입장에서는 김어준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첫 번째는 외연 확장이 안 되고, 두 번째는 시간적 여유도 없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강용석 쪽이 무너지는 결정적인 거는요, 그 기존에 있었던 구독자들로 하여금 이건 내 거, 저건 네 거 혼재되어 있다는 거야. 어차피 목회의하고 강용석은 찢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강용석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구독자들 다 데리고 오겠죠. 큰손들. 마치 김세의한테 한 것처럼. 거기에 집중되어 있다고. 지금 강용석이 목회의를 언제 버리냐 사람들이 참 많은 말씀하시는데요. 강용석은 일단 가세연이 쪼그라들고 굶어 죽을 때까지 계속 저 3인 체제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가세연이 그럼 망가졌다, 쪼그라들고 굶어 죽었다 라고 되면은 그 다음에 목회의 쳐버립니다. 그러니 저기에는 김어준처럼 방송할 수 있냐라고 할 때 강용석은 김어준처럼 방송해서 하는 것보다 가세연에 있었던 잔존 세력들, 즉 저거를 다 먹는 데 집중되어 있으면은 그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내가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고 판단되니까 이와 같은 형식으로 하고 있다고. 자, 그거는 강용석이고, 김어준 같은 경우에는 김어준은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딴 사람 뭐 방송 뭐 합니까? 아니야. 정당인들, 정치인들 로테이션을 계속 돌린다고. 저게 무서운 거야.
난 내가 보고 있을 때에는 강용석이 좀 더 큰 사람이 되려면요, 본인이 만들어놨던 부정선거 있죠. 이거를 마무리 지으면요, 보수 우파에서는 전부 다 흡수를 할 수 있을 텐데, 이 부동산 강의, 즉 부정선거 강의가 아니라 부동산 하고 있잖아. 이게 중요한 거라니까. 애초에 부정선거 진실을 밝히겠다는 의지가 없는 거야. 그냥 헤쳐먹고 끝이야. 경기도지사 선거처럼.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재명이 대선 자금 한 50억 있는데 그 중에서 가족회사의 절반 25억을 해먹었다 치자. 그럼 그게 큰 사건 아니냐? 그치. 그걸 강용석이 한 거야. 정신 차리세요. 에. 보수 우파의 변호사 자격증, 서울 법대, 그리고 국회의원 이런 것들만 보고 들어와서 마치 본인들이 보수 우파인 마냥 대표성을 가지고 있잖아. 그런데요, 대표성을 가지려면요, 대표성에 맞는 일들을 해야 돼요. 외적인 것에 감언이설해가지고 속아 넘어가서 마치 진실인 마냥 그걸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수 우파가 늘 저 진보 좌파한테 졌습니다. 여러분들 대통령이 윤석열이고 우리 쪽에서 나왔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밀려요? 여론전에서? 촛불 애들 자기들이 촛불 든 거 손 자르고 싶다 그런 상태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오히려 김어준 방송 가서 슈퍼챗 와장창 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그 얘기하고 싶어요. 과연 진실된 사람을 찾는다고 이 바닥에 들어와서 야, 전부 다 서울대고 전부 다 하버드 나오고 전부 다 변호사고 전부 다 전직 국회의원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요. 여러분들 여기는요, 장사하는 곳이었어요. 그것도요, 애국 장사요. 그러니까 정신 좀 차리세요. 김어준 같은 방송 보고 야, 우리도 저렇게 한번 해보자. 그럼 최소한은 김어준만큼의 노력을 해줘야 돼. 이해돼요? 김어준이 지금 현재 슈퍼챗 다 가져가고 있잖아. 그래요. 그 슈퍼챗 다 가져갔는데 우리도 김어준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를 못 만들어 놨으면은 김어준한테 잡혀가지고 보수 유튜브에서도 더 좌파 성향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 수많은 돈 어디다 쓰고 있습니까? 강용석이요. 그냥 in my pocket 아닙니까? 좀 방송에다 투자 좀 하라 그러세요. 감사합니다.